친구들 반가워요. 나는 동이맘.
나는 둥이맘이에요.
오늘은 떡과 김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놀아볼 거예요. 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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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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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 떡, 김, 떡, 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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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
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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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
될 것 같아요.
맞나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떡을 만져봐야겠죠? 네.
음.
우와!
우와, 내가 좋아하는 가래떡이에요.
가래떡이다.
와, 맛있겠다.
굴렁굴렁굴렁.
둥이맘은 떡볶이 떡이에요.
가래떡.
음, 말랑말랑말랑말랑말랑 너무 맛있겠다.
말랑말랑해요. 떡집에서 막 가지고 와서 오늘 응, 말랑말랑해요.
말랑말랑해. 이렇게 이렇게 눌러볼까요?
눌러봐요.
쫄깃쫄깃 쫄깃쫄깃. 이 떡은 모양이 참 달라요. 짜자자잔. 네모 모양 같기도 하고요.
길쭉 길쭉 가래떡.
말랑말랑 떡국떡. 뾰족뾰족 절편이에요.
절편이에요. 이마 우리 한번 먹어볼까요?
그럴까요?
네, 맛을 한번 봐요.
오, 맛있겠다, 맛있겠다.
떡, 음, 음, 쫄깃쫄깃해요.
음,
음,
너무 맛있어요. 쫄깃쫄깃쫄깃.
말랑말랑하고요, 쫄깃쫄깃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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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요.
음, 맛있어요.
음,
음, 뾰족뾰족. 절편입니다. 음, 절편은 처럼 쫄깃쫄깃하진 않아요. 부드럽게 끊어지는 것 같아요.
음, 너무 맛있어요. 음. 오, 꺼내볼까요?
네, 꺼내봐요.
네. 김을 쭉쭉쭉쭉 뜯어서.
와,
이 김은요, 생김이 아니고 구운 김이라서 양념도 간도 되어 있고요. 바삭바삭해요.
냄새도요, 우리가 먹는 김이에요.
음, 맛있겠다.
구운 김.
자, 짜자자잔, 짜잔.
을 찢어볼까요?
그럴까요?
바삭바삭해서, 음.
자, 김 격파가 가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퍼쇼! 오!
자, 김을요, 자, 잘라보세요. 잘라보고요.
바삭바삭해요, 바삭바삭. 소리가 들려요.
저희가 김놀이는 예전에 보여드렸지만 지금은 사용했던 구운 김이랑은 또 느낌이 틀려요. 바삭바삭. 우, 김 봐요, 김 봐요. 김가루예요, 김.
우!
우와. 김을요, 너무 작게 안 뜯고요. 조금 크게 뜯어봤어요. 크게도 뜯고 작게도 뜯고 부셔도 보고 부셔볼까요?
부셔볼까요? 부셔져라, 부셔져라.
잘 부셔진다.
음.
부셔져라. Let it go, let it go.
음.
<laughs> 김 있고요.
오, 너무 맛있다.
Let it go.
음, 맛있어요.
떡에 김을 묻혀 먹을 거야.
나도 먹을 거야. 네, 떡 친구를 만나게 해줄까요?
네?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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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만나러 가야지.
짜자잔, 짜잔.
우와. 음? 김에 떡이랑 옷이 묻혀져서 어때요, 느낌이?
네. 말랑말랑한 느낌이 있어서요. 김하, 김만 만지는 느낌하고는 또 달라요. 네.
까슬까슬한 느낌도 나고요. 말랑말랑한 느낌도 나고요.
만져보실래요? 만져보세요.
자, 네.
또 같이, 같이 만져봐요.
음, 까슬한 느낌도 나고요. 우와, 말랑말랑.
말랑말랑한 떡 느낌하고는 달라요.
네, 어, 다시.
맛있겠다.
떡이라서 붙을 것 같은데 그렇게 많이 붙지는 않는 것 같아요. 김가루가 많아서 그런가?
김에 싸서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도너츠, 김도너츠가 됐어요.
어,
김떡 도너츠. 드셔보실래요?
밥이 따로 필요 없겠어요.
네, 한번 더 묻혀봐요.
볼까요?
네. 맛있겠다.
이거 보세요. 보이시나요? 오, 이렇게 많이 묻었어요.
우와! 용 같아요, 용. 용.
음, 나르는 용.
용, 떡. 떡도 한번 묻혀볼까요?
네.
자, 떡볶이 떡. 떡볶이 떡도 묻혀보고요.
떡볶이 떡, 말랑말랑 떡볶이 떡. 슈. 동글동글동글동글동글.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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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떡볶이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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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우와. 떡볶이 떡도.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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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어, 만지는 느낌도 너무 재미있어요. 음. 그리고 떡볶이 떡은 빨대 한번 껴볼까요?
네.
자, 짠, 짜잔, 짜잔.
짠, 짜잔.
제가 한번 해드릴까요?
이렇게. 이렇게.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해서 어, 주물주물주물. 어? 이거 떡집에서 이렇게 요리로 팔아도 좋겠어요.
음, 떡이에요.
떡꼬치도 이렇게 꼬치도 껴볼 수 있어요. 말랑말랑해서 빨대 끼우니까 너무너무 재미있어요.
떡에 핫도그, 아니 핫도그 김떡.
핫도그! 바람개비!
우와. 이렇게 하나씩 맛있겠다.
돌려봐요. 돌아가죠?
아,
바람개비!
파랑개비 떡입니다.
떡이고요. 도 되고요. 슝! 비행기 됐고요. 절편! 절편은
절편은
김이랑 까슬까슬해서 느낌이 좋지만, 자, 샌드위치!
음,
샌드위치가 됐어요.
너무 맛있어요. 음,
음, 못을 입었네요. 음, 음, 맛있어요.
맛있어요? 이렇게.
드셔보세요.
음.
음, 음. 이렇게 이렇게 찍어보고 주먹으로 쳤더니
아, 음. 떡, 떡 동글동글동글.
떡 자, 여기다가 이렇게 끼고 끼고.
밥은요, 손에 붙어서 좀 붙어서, 밥은요, 손에 붙기도 하는데 떡은 붙지 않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정말 안 붙는다.
음.
잘라볼까?
오, 모양도. 우와.
우와, 단단해서. 아. 자, 이렇게 크게 작게 찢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자, 줄다리기 할까요, 우리? 줄다리기 할까요?
네.
으쌰, 으쌰, 으쌰. 슈, 우와.
쭉,
<laughs> 그만했어. 슈.
쭉, 이렇게, 이렇게
음. 먹어보면서 노래하니까 정말 재밌어요.
헬리콥터 사람이 됐어요. 다리도 껴봐야지. 다리도 꼈어요. 사람. 사람? 허수아비? 허수아비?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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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음.
안녕하세요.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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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아이고야.
고요. 늘려도 보고요. 쭉쭉쭉쭉쭉쭉쭉 늘어도 보고요.
너무 맛있어요. 안경 할까, 안경?
먹어보면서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보는 것도 재밌는 것 같아요.
먹을 수 있으니까 더 재밌어요.
아, 오늘은 이렇게 떡과 김을 가지고 재밌게 놀아봤어요. 맘과 둥이맘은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어구. 음.